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사례가 있었는데요. 임금 체불액을 계산해 봤더니 인당 약 2천만 원 정도의 임금 체불액이 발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과 전화로 임금 체불액이 약 2천만 원 나왔으니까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아, 그러네요 하고 줄 사장님이 얼마나 있을까요? 결국 임금 체불이 해결되기 위해서는요, 노무사가 됐든 본인이 됐든 간에 협상을 제대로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편에서는 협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근거랑 논리를 제시해야 합니다. 임금 체불액이 왜 2천만 원 나왔는지 제대로 설명을 해야지 사장이 납득하지 않겠습니까? 협상학에서는 이걸 Logic and Ground의 약자 L&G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사례인 경비직 근로자분들이 계셨습니다. 감단 승인을 받지 않게 되면은 연장 휴일근로수당이 1.5배 가산돼서 지급되기 때문에 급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특히 경비직 근로자분들, 이분들 대기시간 전체가 근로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제가 상담했던 사례의 그 경비직 근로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 급여가 200만 원이었는데 감단 승인을 받지 않아서 제가 임금 체불액을 다시 계산했더니 월 급여가 무려 400만 원이나 나왔습니다. 임금 체불한 개월수가 약 10개월이라는 가정하에 말씀드리자면은 약 임금 체불액이 2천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협상을 해야 할까요? 사장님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L&G에 따라서 사장님, 먼저 사장님 사업장은 감단 승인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감단 승인을 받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실제로 연장이나 휴일 시간을 계산해 봤더니 425시간 근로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총 월급은 365만 원이고요. 기존에 지급하던 임금이 200만 원이기 때문에 그 차액인 165만 원을 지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12개월 동안 임금 체불액이 밀렸기 때문에 약 2천만 원이 임금 체불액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왜 2천만 원을 지급해야 되는지 사장에게 논리와 근거에 따라서 명확하게 설명해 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 협상할 때 궁금했던 것 중 하나로 먼저 연락을 하는 게 유리할지 아니면 나중에 연락을 하는 게 유리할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금 체불액 같은 사건 경우에는 대부분이 먼저 연락하는 게 유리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점은 있습니다. 내가 상대보다 정보를 많이 갖고 있으면 먼저 연락하는 게 유리하고요. 내가 상대보다 정보가 부족하면 상대방이 연락을 기다리는 게 유리합니다. 자, 임금체불 같은 경우에 보통 근로자가 사용자보다 정보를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가 먼저 연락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럼 왜 먼저 연락하는 게 유리할까요? 심리학에서는 앵커라는 게 있습니다. 앵커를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하냐면은 단 내리기 효과라고 합니다. 임금체불액 2천만 원을 먼저 연락해서 이야기하면 2천만 원의 기준점이 성립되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연락하는 편이 낫다는 겁니다. 반대로 사장이 먼저 연락을 해서 100만 원에 합의 보자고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앵커가 100만 원에 꽂히겠죠. 그럼 제가 2천만 원 임금 체불액이 발생했다고 말했을 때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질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먼저 연락하는 편이 유리합니다. 자, 그럼 임금 체불액을 얼마나 부르는 게 유리할까요? 임금 체불액이 너무 많이 나와서 사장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이번 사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임금 체불액을 계산했더니 무려 2천만 원이나 나왔습니다. 사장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런데 협상학에서는 첫 제안을 무조건 세게 하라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걸 협상학에서 에임 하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터무니없이 에임 하이를 외치면은 협상 전체가 무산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당연히 논리와 근거를 갖고 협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L&G가 꼭 쌍둥이처럼 꼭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임금체불 시 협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논리와 근거를 먼저 만들어라. 자, 두 번째, 먼저 연락해라. 세 번째, 세게 불러라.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나눠서 설명드렸지만은 이 세 가지는 서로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맞물려서 돌아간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협상을 통해서 자신의 본래의 권리를 잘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